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의 용기와 희망을 얻는 성경 읽어드립니다 시간입니다. 오늘도 읽어드리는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험난한 이 세상 어떤 시험과 환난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나누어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15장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에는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음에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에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러하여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음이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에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아사왕 제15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700마리와 양 7,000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사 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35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아멘. 세상에서 싸움을 제일 잘하는 사람은 죽을 각오하고 덤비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덤빈다는 것은 마음을 그만큼 강하게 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아사가 마음을 강하게 하지 않았다면 그는 온 땅에서 가증한 물건, 곧 우상을 제하는 일을 시작도 할 수 없었을 것이고 혹 시작을 했어도 중도에 멈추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 일은 정말로 많은 저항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사가 마음을 강하게 먹고 시작하자 이 일에 그렇게 큰 저항 없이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잘 마무리된 것은 그 일이 쉬워서가 아닙니다. 아사의 의지가 강해서입니다. 아사가 강한 마음으로 추진하였기 때문에 그의 신하들이나 백성들이 잘 따른 것이죠. 아사가 강한 마음을 먹고 있다는 것을 그 신하들이나 백성들이 먼저 알았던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아사가 이 마음을 강하게 먹은 것은 언제일까요? 바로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는 강한 마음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때 받은 말씀에 대해 마음을 강하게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열매를 맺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 말씀을 듣지 못한 사람과 결국 똑같이 되어버리겠죠. 들은 말씀에 깨달음이 있을 때 마음을 강하게 하여서 그 깨달은 바를 실천하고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